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깔수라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마인크래프트 윈도우 에디션 스키비디 토일렛 모드입니다. 이전에 보셨던 모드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모션과 이펙트를 가지고 있는 모드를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에게 다시 소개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this. 자, 일단 맨 처음으로 그냥 스키비 토일렛입니다. 짠! 이 모드가 상당히 대단한 게 뭐냐면 이전에 봤던 애들은 그냥 움직이는 거 말고 노래 나오는 거 말고 아무것도 없었거든? 근데 얘는 표정도 달라지고 고개도 내밀고 고개도 까딱거리고 때리잖아? 그러면은 소리가 달라요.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다르잖아. 그러니까 노래를 하다가도 갑자기 맞거나 공격을 해야 하는 상황이 오잖아? 그러면은 바로 그 스키비디 스키비디를 반복하는 대사를 뱉어요. 그게 엄청 대단하더라고. 다른 것도 소환해볼게요. Spider toilet. 어, 얘도 총 달고 있는 애잖아. 원래는 카메라맨 있는 쪽에만 있던 스파이더 형태의 몹인데 이게 그대로 이제 스키비디도 만들어냈죠. 구현이 대단해. 이 건들거리는 거지. 건들거리는 거. 난 이거를 구현한 게 너무 대단하더라고. 근데 얘는 이제 좀 아쉬운 게 뭐냐면 표정의 변화가 없어. 그래도 이 정도 구현했다는 거에 높은 점수를 줍니다. 이제는 Parasite. 얘가 그 박사가 만들어낸 toilet이죠. 이 조그마한 친구도 구현이 됐네요. <laughs> 그럼 이제 박사를 소환해봐야지. 얘는 음악도 좀 다르네요. 살짝 더 딥한 분위기를 끌어내는 비지엠이 깔리고 입도 움직이고 표정도 움직여. 눈썹 봐봐. 구현율이 대단합니다. 귀에도 이거 달려있고 위에는 집게도 달려있어요. 변기색도 다르게 해놨고. 어, 뭐야, 소환됐네? 어, 이 조그마한 친구들을 소환한다는 거에서도 높은 점수를 줍니다. 구현을 상당히 잘했습니다. 요번에 대망의 Saw Toilet. 아, 이거지! <laughs> 야, 이게 이 모드에 꽂힌 것 같아. 공중에 떠있기도 해. 어, 그 다음에 톱날 돌아가고요. 고개를 계속 건들거리면서 입도 계속 움직이고 뒤에 불도 나와요. 움직일 때마다 계속 달라져요, 그 불이. 그래서 이거는 이전에 봤던 그 저콜 <laughs> 영상에 비해서는 상당히 업그레이드가 됐다. 완전 상향 평준화 돼 있다. 어, 좋습니다. 다음은 플라이. 아, 뒤에 로켓 제트팩 달려있어. 아, 얘도 똑같이 고개를 건들거리면서 음악을 부르네요. 다음에는 크레이지. 얘도 좀 유명하죠. 얘는 임팩트가 좀 있던 캐릭터였어. 왜냐면 그 카메라맨이 점령한 곳에 가가지고 다 때려 부시거든. 전광석화 같은 움직임을 보여주는 친구라 가지고. 그리고 상당히 구현이 잘 돼 있네요. 옆에 시스템 달려있고, 어, 그 다음 이펙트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고개도 까딱거리면서 계속 지직거립니다. 그 다음 뮤턴트. 아, 빅 카메라맨 몸에다가 toilet을 끼워놨죠. 어, 이거 처음 봤을 때 그 충격 진짜 말할 수가 없었는데. 자이언트 클로. 호호.
와, 야, 진짜 대단하다. 이거 어떻게 만들었냐? 그 스파이더맨에 나오는 악역 캐릭터 있잖아요. 닥터 옥토퍼스 같은 촉수를 가지고 있네요. 어, 그 다음 선글라스도 끼고 뒤에도 시스템 있음. 어, 좋습니다. 자, 카메라맨 소환하겠습니다. 하윙. 이전에 생긴 애들보다는 그래도 훨 나아. 왜냐면 걔네는 엄지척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었거든. 스피커맨. 그래, 이거라고! 이렇게 춤을 춰야 스피커맨이라고. 엄지척만 하는 게 스피커맨이 아니라고. 어, 좋아요. 비지엠도 마음에 듭니다. 요번에는 스파이더 카메라맨. 어, 이게 원조지. 이게 원조야. 좀 이따가 싸움 붙여볼 건데 얘도 포를 쏘는지가 궁금하네요. 구현은 상당히 잘 해놨습니다. 근데 움직이는 건 조금 띨빵해 보이긴 하네. 그 다음에 빅 카메라맨. 에이, 뭐 다른 게 없어요. 얘는 사실 영상이랑 어, 그냥 똑같아요. 예. 그리고 빅 스피커맨. <laughs> 나는 이거 구현하기 너무 대단해. 이 팔뚝. 팔뚝이 구현이 돼 있어. 그리고 얘네가 상체가 살짝 굽어있거든? 그것도 다 여기 나타납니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어, 어, 넥타이 뭐야? 아니, 마인크래프트 모드 이런 것도 돼? 대단하구만. 난 빅 티비맨. Holy shit. 호호. 뒤에 뭐 메고 있는데 이거 아마 튀어나오는 티비들인 것 같아. 이제 toilet이 왔을 때 다 펼치는 거지. 어, 맞네. 앞에서 보니까 확 티가 나네. 뒤에 있는 거 이거 티비네다. 어. 그 다음에 그냥 티비맨. 얼굴에 임티 안 나오나요? 안 나오네요. 그리고 대망의 타이탄 스피커. 호호. 야, 이전에 봤던 것보다 퀄이 홀랐구만. 리얼로. 그 다음에 그냥 타이탄 카메라맨도, 어? 뭐야, 하늘 나는 것도 되네? 와, 뒤에 제트팩 봐. 대단해. 잘 만들었어. 호호. 호호! 이거지! 와, 방패까지 싹 다 만들어놨네. 와, 타이탄 카메라맨이 더 퀄리티가 좋은 것 같은데요? 얘 막 중간에 있는 아이언맨처럼 여기 중간에 있는 거 있지? 여기에서도 막 쏘고 그러잖아. 좀 이따가 싸움 붙여보죠? 어떻게 할지 궁금하네. 뭐 사실 이제 기본적으로 사실 toilet이랑 스피커 티비 이런 애들은 싸우겠지. 그러니까 이런 자잘한 애들 말고 못 봤던 애들, 티비맨 이런 애들이랑 toilet이랑 싸움을 붙여야 돼. 얏! 얏! 오! 와! 원거리 공격! 이거지! 그렇지. 맥도 못 추는구만. 아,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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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주 마음에 드네요. 그럼 요번엔 fly toilet? 우와! 와! 와! 제발! 힘을 내! 제트팩도 있잖아!
Nope.
아, <laughs> 역시 원거리 공격은 와, 무적이야. 무적이라고. 와! <laughs> 그럼 스파이더 카메라를 소환해가지고 쏘는지 보자.
오, 쏜다, 쏜다, 쏜다. 영상에서처럼 총을 쏘네요. 어, 근데 좀 다굴당해가지고 마음이 안 좋은데? 어, 그래도 다 이길 법한데? 그지? 오, 와, 이거야. 그래, 내가 보고 싶었던 게 이런 거라고. 그럼 이 친구랑 spider toilet을 싸움 붙이죠. 허허. <laughs> 레전드. 아, 대박이네. 아, 근데 이 친구는 총을 안 쏘네? 그지? 이 친구는 그냥 들이박아서 싸우는 타입이야. 총이 달려있는데도 총을 쏘지를 못해. 그리고 원거리 공격에 맥도 못 춥니다. 이러다 죽겠네요. 아, 그러면 티비맨이랑 mutant toilet을 붙이면 어떻게 될까? 얘는 몸은 big 카메라맨, big 스피커맨이거든요. 근데 toilet이 달려있잖아. 오, 오, 원거리 공격 쌩 까고 그냥 들이박아버리네. 세네. 어, 표정 봐봐. 어, 꼴보기 싫어. 어, 열받는 표정. <laughs> 그러면 big 티비맨 둘이 싸움 붙으면? 오! 펼쳐서 쏘지만, 아, mutant가 확실히 들이대는 게 있어가지고 빡세. <laughs> 아, <laughs> 좀 센데. 그러면 타이탄 스피커맨. 어, 오! 센데? 어! 어! 아, 셉니다. 진짜 세요. Mutant, mutant. Fly. <laughs> 아, 근데 모션이 좀 아쉽네. 타이탄은 아직 모션이 좀 다 안 돼 있네. 그지? 아, 그래도 세다는 거. 체력은 많이 깎였다 그래도. 그럼 이 친구랑 소우랑 붙여보자. 얘가 진짜 잘 만든 캐릭이거든? 얏! 얏! 와, 야, 근데 얘가 진짜 전력이 어, 엄청 좋아. 그러니까 얘도 기생충에 감염이 돼가지고 결국 배신하지. 그치? 컨트롤 타이탄 스피커맨도 있거든요? 얏! 오! 와, 뭐야! 와, 적극성이 다르긴 하다. 막 뛰어가지고 들이박는 거 봐. 근데 아, 체력이 깎여있던 타이탄 스피커맨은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럼 조금 더 딥하게 가보자. 소우랑 이 티비맨을 싸움 붙이는 거야. 빅 티비맨. 오! 와! 원거리라서 밀리는 거 봐.
안녕하세요.
어, 아, 님. 님은 오시면 안 되는데. 아니, 여기 끼지 마세요. 아, 뭐해? <laughs> 아니, 뭐야. 아니, 갑자기 집단 린치를 가한다고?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이번에는 G맨을 소환하는 거야. G맨이랑 빅 티비맨 싸움 붙여봐. 한 세 마리? 오, 원거리 공격이 안 통합니다. 왜냐? 우리 G맨을 레이저를 쏘니깐요. 아, 아, 와, 겁나 세. 레이저 쏘는 거 봐. <laughs> 그럼 G맨이랑 그냥 타이탄 스피커맨 싸우면 누가 이겨?
와, 레이저. 레이저가 진짜, 와, 진짜 세다. 와, 체력 깎이는 게 다른데? 와, 이거 스피커맨 도전을 면치 못합니다. 아, 잘 가시고. 그럼 또 나와줘야지. 타이탄 카메라맨. 호호. 어, 방패, 방패, 방패 써, 방패. 아, 근데 방패는 살짝 무용지물인 듯? 근데 지맨의 레이저가 진짜 사기다. 그지? 계속 쏴, 그냥. 어, 근데 죽음. <laughs> 체력이 깎여 있어서 그랬나봐. 이 Scientist toilet 있잖아. 얘가 parasite를 소환하잖아요. 주변에 그냥 빅 스피커맨이나 이런 애들 소환해 놓으면은 감염시키려나? 봐봐, 나오잖아 저렇게. 소환해 놓으면은 감염되나? 아, 안 되네. 아, 이것도 모드로 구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확실히 근데 이 scientist는 나이가 들어가지고 빅 스피커맨이랑 싸우면 그냥 두들겨 맞고 죽네. <laughs> 소우랑 붙으면 어떻게 되냐? 소우가 이기나? 아, 야, 소우가 생각보다 약하네. 생긴 건 제일 멋있는데. <laughs> 체력이 많이 깎여있던 스피커맨은 결국 죽었네요. 어, 바로 복수. 이건 뭐임? 오, 뭐야, 탈 수 있어. <laughs> 아니, 이젠 뭐 변기도 타는 모드가 나오네. Crazy toilet 있잖아요. 이거 가지고 카메라맨들을 다 소환해봐. 스피커맨도 영상처럼 하는지 궁금해. 뭐 하는 거임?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임? 아, <laughs> 어, 그냥 좀 멍청하, 멍청해 보이는데? 영상처럼 막 다 뒤집어 놓진 않는데? 그러면 카메라맨을 두 마리 소환해놓고 얘를 소환해봐. 너무 빨라서 주체를 못하는데? 오! 그렇지, 그거야! 아, 이거야! 이거라고! 공격력이 진짜 세네. 체력이 좀 약해서 흠이야. 두들겨 맞잖아 자꾸. 근데 영상처럼 막 그게 안 되네. 마인크래프트 시스템상 그건 잘 안 되는 것 같아. Fly Toilet이랑 빅 스피커맨 싸움 붙이면 어떻게 되지? 아, <laughs> 두들겨 맞고 끝나네요. 네, 새로 나온 스키비디 토일렛 모드를 한번 리뷰해봤는데요. 사실 지난화에 봤을 때보다 솔직히 기대는 좀 덜했음. 왜냐면 그냥 똑같을까봐. 근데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좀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그리고 방패를 꺼내고 이렇게 디테일적인 부분 있잖아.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살려줘가지고 보기가 좋았던 것 같아. 저렇게 춤도 추고 까불잖아 계속 얘. 어, 얘는 그냥 까불이인 듯. 오늘의 스키비디 토일렛 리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우와!